경일부동산 김소장이 오늘은 하양에 나와봤습니다. 교통 접근성 좋은 창고를 보러 나왔습니다. 여기는 경산 하양 남하리입니다. 남하리는 교통 입지가 아주 좋은 곳입니다. 동구외곽순환도로까지 차량 10분 이내, 경산 IC까지 차량 10분 이내에 도달할 수 있는 위치입니다. 동대구 IC와도 차량 10분 조금 넘는 거리에 위치합니다. 오늘의 창고는 청천초등학교 뒤편에 있습니다. 넓은 마당을 중심으로 여러 동의 창고가 있었는데요. 오늘의 창고는 여러 창고 가운데 한 동입니다. 5톤 윙바디 차량도 충분히 들어갈 수 있는 공간이었고요. 여유롭게 상하차를 할 수 있도록 창고 앞 공간도 좋았습니다. 오늘의 공장은 천고 9m로 물건 적재에 최적화된 공간입니다. 내부에 화장실이 있다는 점도 이 창고의 장점이었습니다. 지붕에 채광창이 있어서 낮에는 조명 없이도 충분히 작업이 가능했습니다. 교통 접근성이 좋아서 물류창고로의 활용을 추천드립니다. 인터넷 쇼핑몰용 창고로도 훌륭한 역할을 할 수 있겠습니다. 남하리 청천초등학교 뒤편은 각종 창고들이 밀집해 있는 곳입니다. 여러 종류의 창고들이 위치해 있어서 협업을 하기에도 좋습니다. 2014년에 건축된 창고로 관리가 아주 잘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무엇보다 넓은 마당을 품고 있어서 직원들의 주차에도 유용합니다. 대구 동구 근교 교통 좋은 곳에 물류창고 구하시는 분, 많은 물건을 적재해야 하는 택배 대행업 하시는 사장님들, 여기 주목해주세요.